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삼촌입니다. 자, 오늘은 번개 마법사 깨러 왔고요. 능력치는 뭐 마법 일 레벨 더 한 것 말고는 달라진 건 없습니다. 양궁이 때랑. 체력은 뭐 그냥 아이템 껴서 이렇게 많은 거예요. 자, 펜던트를 보면은 역시 체력 몰빵으로 했습니다. 자, 그럼 빨리 시작해 보시죠. 예, 번개 마법사는 사실 제가 많이 해봤어요. 손으로는. 발로는 이게 일 특인 한데 솔직히 이거는 그냥 깰 것 같긴 해요. 자, 이렇게 쭉쭉 조금씩 사실 맞아도 됩니다. 얘는 어제 온천석 있으니까. 자, 여기도 그냥 쭉 가지고 이렇게 또 쭉 가지고 이렇게 가주면은 된다. 사실 뭐 없어요. 이거 뭐 사실 인내심 싸움이지 컨트롤이 어렵다 뭐 이런 건 없거든요. 자, 이렇게, 이렇게 벌써 일 라운드가 끝났군요. 아! 아우, 상자 먼저 먹어야지. 오케이. 상자는 나중에 먹을게요. 위로. 자, 여기 한 마리. 자, 한 마리. 가자. 또 이렇게 가지고 이렇게. 아! 얘 잡는 게 제일 싫어. 좀 죽어라. 그렇지. 자, 벌써 삼 라운드. 그냥 쭉 가주면 되고, 이것도 쭉 가주면 되고, 마지막은 뭐 여기도 쭉 가주면 안 맞습니다. 그렇지. 오케이. 한 마리 컷. 상자 먹고. 자, 여기를 많이 어려워 하시던데 여기도 지나갈 수가 있단 말이야. 이렇게. 아, 한 대도 안 맞고 지나갔잖아요. 여기 쉽다니까?
뭔 소리지?
가시꽃 죽이는 게 제일 어려워요, 저는. 여기도 간단합니다. 기다렸다가 이렇게 딱, 아! 아, 이건 실수. 여기는 쉽죠? 아!
아! 아, 여기는 계속 맞네. 이렇게 지나가주면은 됩니다. 여기도 힐 아이템 잘 장착만 해두셨다면 마지막 라운드 깨는데 문제는 없어요. 자, 여기 한 대 맞고 빨리, 그렇지, 한 마리. 자, 왼쪽으로 가는군요. 이렇게 돌겠습니다. 자, 가자. 아! 다시 꽃 두 마리째. 어우, 진짜. 자, 두 마리 잡았고요. 자, 한번 피해줬다가 위로 이렇게 쭉. 아, 나 뭐하냐. 자, 세 마리째. 오케이, 안 맞았다. 잡자. 한 대만 더. 그렇지. 여기도 상자 있어요. 어우, 야. 아! 여기 한 대 맞고 가줍시다. 여기는 솔직히 좀 많이 맞아야 돼. 아! 좀 기다려줬다가 지금! 아! 아우, 씨, 아파. 뭐 그냥 이거는 조금 맞더라도 가겠습니다. 아씨, 여기서 안 맞네. 상자 열고. 자, 마지막 가시꽃. 아! 자, 한 대만 더! 그렇지! 아, 클리어했습니다. 자, 어쨌든 오늘도 이렇게 번개 마법사를 발컨으로 클리어해봤습니다. 네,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기 바랍니다. 그럼 모두 바이!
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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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슈슉 볼렁넘아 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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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슈슉 볼렁넘아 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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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슈슉 볼렁넘아.